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저는 겜생돋보기 우후후. 오늘의 게임 생활은 냥코대전쟁. 오늘은 지금까지 공략하느라 뽑기 결과를 못 보여드려서 바로 알려드리러 왔어요. <laughs> 그럼 바로 go go go. 먼저 하고축부터 레티 27장 가자. 뽑기할 때는 언제나 기대와 실망의 <laughs> 중간에 서 있는 느낌이랄까요? 그럼 빠르게 고양이 가위부터 시작해서 응, 이것은 무엇인고? <laughs> 페룡왕 디오라무스? 뭔가 멋져 보이니까 good! 그 다음으로 나온 것은 바로 고양이 슈발리에. <laughs> 와, 연속으로 울슈레가 나오긴 저도 진짜 처음이네요. <laughs> 완전 good! 그 다음으로 나온 것이 바로 바람의 신 <laughs> 윈디. 3연속 울슈레? <laughs> 저에게도 이런 행운이 있긴 있네요. <laughs> 유절먹은 언제나 good! 응, 비행스케 바모스. 아니 이거 웬일이래요. <laughs> 울슈레 풍년이로구나. Good. 그 이후로 별다른 소득이 없다가 가네샤는 중복. 울슈레가 많이 나와줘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그렇게 나의 하고축이 끝나갈 때쯤에 명계의 신 하데스? <laughs> 아, 이거 좋은 건가? 아무튼 안 나온 기간트는 good. 그리고 나머지를 뽑고 하고축은 끝났다고 합니다. 레티 27장에 나름 알차게 뽑은 하고축. 다음은 울트라 인기 축제. <laughs> 여기서 노리는 캐릭터는 얻기가 그렇게나 힘들다고 전해지는 칠복신. <laughs> 레어 티켓 작업을 못해서 8장밖에 없지만 가자! 이 칠복신이 어찌나 얻기 힘드냐면요. <laughs> 저도 지금까지 칠복신 캐릭터가 있다는 것을 처음 안 정도라니까요. 이건 꼭 얻어야 해 라는 나의 다짐을 보기 좋게 빗나가버리고 마는 <laughs> 인기 축제. 그리고 건드리지 말았어야 할 것을 건드리고 말게 되는데 초회 뽑기 세일. <laughs> 이거 콜라보 때 써야 하는데. 에이, 가자! <laughs> 언제 칠복신 얻겠냐? 그렇게 시작된 나의 희망 가득 찬 꿈은 아주 정확하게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모든 꽝으로 이어졌다고 합니다. 아이고, 하지만 나에겐 초회 한정 1회 뽑기가 남아있지. 나와라!
아니.
아니었군. 이대로 끝나버린다면 다시 1년 동안 칠복신을 얻지 못할 거야. 그걸 생각만 해도 밥이 넘어가질 않아. 오잉? 딱 지금만 100만 <laughs> 경험치 선물이라고? 남은 시간 28분이고 1500개 가자! 그렇게 보너스의 유혹을 이기지 못한 <laughs> 겜생돋보기는 1500개의 통조림을 고스란히 꽝과 바꾸었다고 한다. <laughs> 아, 지금 내 기분은 학, 으, 학, 학 돌려줘 내 통조림. <laughs> 겜생이 여러분들도 적당히 뽑기하세요. 그렇게 돌아온 미쿠 콜라보. <laughs> 솔직히 이때까지만 해도 이 다음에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를 한다고 몰랐던 때라 <laughs> 미리 알았더라면 통조림을 아끼는 건데, 하지만 저의 수집 욕구가 1500개 확정 뽑기를 돌리고 맙니다. 미쿠야 가자! 확정 뽑기이기 때문에 마지막엔 무조건 울슈레가 나와주긴 하는데 <laughs> 과연 어떤 울슈레가 나와줄지 살짝 기대가 되네요. 창가의 소녀 고양이로 시작한 나의 확정 뽑기는 그렇게 아무런 소식이 없다가 <laughs> 새로운 메이코 고양이를 얻었고, 이건 그냥 유절먹 Good! 마지막으로 나와준 울슈레는 신규 캐릭터인 하츠네 미쿠 매지컬 미라이 2020 도쿄. <laughs> 아우, 이름도 길다. <laughs> 이걸 얻고 미쿠 콜라보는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하고축. 스트리트 파이터는 아직 확정 뽑기를 안 해서 대기. <laughs> 그럼 레어 티켓 21장 가자. 하고축도 빠르게 보여드리면 주라가 처음에 나와준 것을 시작으로 꽝, 꽝, 그리고 나와준 것이 망자탐정 비그라. <laughs> 이거 냥콤보용으로 좋다고 들었는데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네요. 아무튼 유절 먹게. 그리고 시작된 꽝의 기다림 끝에 석공량놀이와 비슷한 작은 크레인을 얻고, 그리고 다시 뽑기 끝에 쿠도 얻고, 아니 <laughs> 통조림 쓴 뽑기보다 하고축에서 티켓으로 뽑는 울슈레가 더 잘 나오는데요. 그리고 잠시 뒤에 고룡 강글리온을 얻었다고 합니다. <laughs> 유절먹은 언제나 good! 강무보다 멋있어 보여서 좋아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강글리온을 끝으로 21장의 레어 티켓 전부 다 썼습니다. <laughs> 겜생이분들도 좋은 거 많이 많이 뽑으세요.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laughs> 먼저 고양이 스토님. 오, 대광난 패밀리를 그려주셨어요. 잠시 보시면 짠, 짠, 짜라라라라라라. <laughs> 지금도 대광난을 공략하고 계실 겜생이분들을 위해 팬아트 보시고 힘내셔서 꼭 전부 클리어하세요. 다음은 하하님. <laughs> 안녕하세요를 하는 황소와 탱크. <laughs> 인사만 잘해도 뭐다? 인생 반은 성공한 것이다. 아무튼 <laughs> 인사는 광란이들이었습니다. 마지막은 좀비 알파카님. <laughs> 저번에 나온 피라미드 사이클론 보고 큰 감동을 받으셔서 그려보셨다네요. <laughs> 제가 할 멘트도 적혀있군요. 즐거운 겜생 되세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즐거운 팬아트 감사드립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겜생이 여러분 즐거운 겜생 되세요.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